자, if you don't get up, 네가 만약에 일어나지 않으면 after the second recording, 두 번째 녹음물 후에, 즉 뭐야, 그 상관의 큰 목소리 후에 일어나지 않으면은 you will be sorry, 너는 유감이 될 것이다. 유감이다. 이 소리, 이 소리예요. 안 될 것이다. A mechanical foot, 오케이. 자, 그 기계적인 발이 is in the bed. 자, 침대 안에 있다. The mechanical foot, 오케이. 그 기계적 발이 kicks, 찬다. You, 너를 in the head, 머리 위에, 머리 안에 이 소리인데, 오케이. 예. 접촉 동사라는 게 있어요. Kick도 키스, kick 이런 신체 부위 접촉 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 사람 목적격으로 나오죠. 목적격 사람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in, on, 뭐 at도 되고요. By도 돼요. 오케이. By 다음에 이제 더 신체 부위가 나오는데, 오케이? 이러면 뜻이 뭐냐면은 요 사람의 요 신체 부위를 접촉하다예요. 동사하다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예. 자, 사람의 어느 신체 부위를 동사하다. 오케이? 이렇게 돼. 별로 복잡한데 어렵진 않아요. 뭐냐면은 자, 너의 뭐야? 머리를 찰 것이다. 이 소리예요. 오케이? Kicks you in the head. 너의 머리를 찰 것이다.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옵니다. 어. Then 어, 그, 그, 그리고 나서 여기서 then의 뜻은 그리고 나서예요. 오케이. 그러고 나서 the bed, 그 침대는 waits, 기다린다. A few more minutes, 몇 분 더 기다린다. What? 이거 뭐야? You, 어? 뭐라고? 어, you 너는 are still in bed. 아직도 침대에 있다. 머리를 걷어찬데 아직도 있다고 침대에? Slowly, 천천히 the top of the bed, 그 침대의 머리 쪽 위쪽은 rises, 올라간다. Higher and higher. 자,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모모한 또는 점점 더 모모하게입니다. 예, 모모하게네요. 점점 더 높이 올라간다. The foot of the bed, 침대 아래쪽은 발 있는 쪽이죠. Goes lower and lower. 자, go 어, 내, 점점 더 내려간다. Finally, 마침내 the bed is vertical. 자, 그 침대는 수직이 된다. You slide off the bed. 너는 슬라이드 미끄러져 나오다가 돼요. Off까지. 오케이. 나오다. 아니, 미끄러지다 하셔도 돼요. 미끄러지다. Off는 뭐예요? 뭐뭐로부터입니다. 자, 침대로부터 미끄러져 나온다. And onto the floor. 그리고 바닥 위로 미끄러져 나온다가 돼요. Onto는 뭐뭐 위로입니다. You are awake. 너는 깬다. 정신이 깨고 and out of bed. 그리고 침대 밖으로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